아주 과일참 엄청 좋아해요. 아주 맛있어. 딸기 엄청 좋아해요.
딸기가 좋아요.
<laughs> 또 떨어졌다. 엄마가. 서원이가 먹어. 서원이가 먹어. 아. 먹었어? 서원이 먹었어? 안 떨어뜨리고? 맛있어? 서원이 맛있어? 아빠 이제 여기까지만 줄까요?
응? 아, 여보가 더 들어 더 드려. 혼자 더 먹고 싶어 하네.
어. 아이고 맛있죠.
와, 여기 나가는 식초 냄새가 코를 찔러오더라.
그쵸?
저 빨리 버리고 와야 돼.
서원이 그러면 이거 먹을까, 배? 서원이 배는 안 먹으려고 하더라고. 엄마 부셔줘? 엄마가 부숴줘? 엄마 부숴줄게. 맛있다? 엄마 또 부숴줄게. 잠깐만. 잠깐만, 엄마 좀 부숴줄게. 오케이. 아니면 딸기로 줄까, 서원이? 배 여기. 어디 갔어, 배? <laughs> 맛있죠? 여기 떨어졌군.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빠 진짜 예쁘죠? 아빠 또 옷 입으니까 보는 거야? 어? 아빠 쓰레기 버리고 올게, 서원아. 쓰레기 버리고 올게.
맛있죠?
어제 엄마 아빠가 냉면을 시켜 먹었는데 아빠가 저기다 실수로 식초를 쏟아가지고 쓰레기통에 냄새가 너무 나서 저걸 버리고 와야 돼.
아빠 보고 웃어. 거울에 아빠가 보여요? <laughs> 아빠 까꿍!
아빠 까꿍. 아빠 까꿍. <laughs> 아빠 까꿍.
안 보이지만 거울에 보여요?
까꿍. 아빠 까꿍.
응? 아빠 바라기. 아빠 바라기. 그렇게 좋아? 문어다리. 문어 발가락. 문어 발가락. 맛있어? <laughs> 새콤하지? 안 씹히면 바로 뱉어. <laughs> 안 씹히면 바로 뱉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사과 먹을까? <laughs> 아이고 좋아. 아빠 얼굴 보이니까 좋아. 아빠. <laughs> 아빠 좋아. 아빠 지금 정리 중이야. 아빠가 안 보이는데 거울로 보여요? 도리도리 왜? 아빠 보여?
아빠.
에마. 어이구, 엄마 아빠랑 아빠한테 가요? 응. 아빠 좋아. 그냥 이거 안 씹힌다. 아니, 그러면 이거 사과 먹을 거야?
서은이가 너무 쪼물쪼물딱하면 이게 질겨지더라. 아직 아빠 보느라 바빠요. 두 개 다 넣었어. 천천히 먹으세요. <laughs> 아주 기대했어. 아빠 갔어. 아빠 갔다. 어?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없다. 선이, 아. 사과 먹고 있어? 딸기 또 먹을 거야? 선이 이거 또 먹을 거야? 먹을 거 먹을 거 알았어. 기다려봐. 왜 도리도리 하는 거야? 안 먹을 거야? <laughs> 뽀뽀를? 아! 서은아. 아빠 왔다.
아빠 에? 아빠가 그렇게 나서?
네.
아빠도 서은이가 너무 좋아. 아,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빠 바라기. 에 이제 안 먹고 싶다, 안 먹고 싶어.
딸기물 두면 안 돼요.
네. 엄마, 아. 서은이 다 먹었어. 선이 이제 안녕.